Somebody help me!
오케이.
오케이.
가자, 지옥으로! <laughs> 컷! 이거 업기기 만든 새끼 누구냐? <laughs> 배구 잘하는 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씨발! 안돼, 씨발! 야, 자비 좀. 자비 좀! 님 왜 이렇게 잘함, 씨발! 도와주세요! <laughs> 도와주세요! <laughs> 씨발. 아, 씨발.
モカちゃんが教えてくれたいろんな見た目になれるアプリなんだって。どれどれ。
아,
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 이거.
못생긴 게.
I'm okay. I'm fine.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땡.
Ah shit, here we go again.
어우, 심하다 진짜.
<laughs> 면상 심순한 거 봐라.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우리 진짜 큰 물에서 봅시다. 우리 라스베이거스로 간다.
어!
뭐야? 선생님.
아, 이거 아니, 스텔스 차량 있으면 안 되지. 아, 이거 운전면허 다시 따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나 진짜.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바게트님.
네?
저 죽었어요.
<laughs> 아니, 여기 절 내버려두고. 아니야, 그럴 수 없어.
좀비가 지금 한 40마리 넘음. 진짜 거짓말.
근데 전 미식축구 선수니까 그냥 다 뚫어보겠습니다.
이네.
너무 많은데?
그쵸, 너무 많죠.
일단 올라가.
기름 그 아까 뭐 이상한
정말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까만색 차 있죠?
네, 넣었어요, 넣었어.
너무 많아요.
그거 하나 넣었는데.
왜 이렇게 많아?
그 바로 옆에 경찰차에 또 있음. 기름 갖고 있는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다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문 열어줘.
그냥 차 타고 저한테 맞아요. 저랑 같이 잡자.
오케이 오케이. 탈출했다, 탈출했다.
안돼, 안돼.
이 차 안에 기름 있어요.
아, 이 개새끼!
넣었어, 넣었어.
<laughs>
야, 이 새끼야!
기름 넣었어.
I'm alive!
레전드.
물렸다.
아니요, 백신 그냥 물렸으면은 감염이 되잖아요.
아, 골절! 아씨.
도로 따라서 오면 돼요. 바게트님.
좀비네. 아, 죽었어.
네. 죽었어요?
아, 여기 이 차 에어백 안 터짐!
아, 바게트님 제가 내려갈게요.
와.
가져오셨나 보다.
먹을 거 개 많다. 다 챙겨. 먹어서 없애버려. 시작하자마자 엄마의 밥상 띄워버려. 수박 주스가루 먹어버려. 참치 통조림도 먹어줘. 비엔나 소시지 더 먹어. 배가 불러 더 먹을 수가 없다고? 나약한 새끼.
<laughs>
아, 카카오 택시 불렀는데 왜 이렇게 늦어? 아,
예, 갑니다, 예.
비 오는데 지금 출근해야 되는데 지금. 아, 배가 또 고프다잖아요. 참치 더 먹어, 씨발.
아니, 방금 배부르라면서, 어?
아, 참치 신선하네. 아, 씨, 맛있네.
아니, 캐릭터 씹돼지 만들고 있어.
아, 참고로 통통함을 넣었기 때문에 이 풍채 유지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네.
아니, 그러면 살을 뺄 생각을 해야지.
풍채 유지.
지금 축축해요. 지금 팬티밖에 안 입었는데 지금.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담배 하나 피겠습니다.
예, 경찰차 보이시죠? 이거 경찰차거든요.
예. 여기서 쿠쿠다스 먹어도 되나요 혹시?
그건 좀.
아, 담배 좀 피겠습니다. 예.
아, 많이 진상이시네요.
별 좀 테러 맛 좀 보실래요?
나 제가 진상이네요.
여기서 여기서 나 그러면 나 쿠쿠다스 꺼내 지금.
예. 자, 저희 집입니다. 멋지죠?
그런가요? 리모델링 좀 하신 것 같은데 일단 배가 고프니까 좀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옷 밖에 나가면 많습니다. 일단 집 아니니까 벗고 들어오시죠.
아니요. 안녕하세요.
왜? 나 자고 있어서 못 봐. 왜?
아니, 뭐 한두 번 보십니까? 이거 일상 아니었어? 아니, 뭐가 문제야. 아, 이 사람들 나 이러면 나 이러면 섭섭해. 이거 하남자처럼 이렇게 왜 유산소를 하십니까? 저같이 버피를 하셔야지. 버피 스타트. 버피. 목이 마르네. 아, 역시 제일 맛있는 건 여기 변기물이 맛있지. 아, 어우. 심지어 고급 변기 이름이 고급스러운 변기네. 역시 고급스러운 에비앙 맛이 나는구만.
그렇구나.
자, 일로 오세요.
꽃차림 봐.
아, 참고로 이거 샌드위치 바닥에 떨궈야 더 맛있거든요. 자, 바닥에 떨궈 드릴게요.
아니.
<laughs> 바로 이렇게 밟으면 더 맛있음.
아이씨. <laughs> 이 사람아. 이게 죽을라고.
도망가야지.
아니. 어.
뭐 이거 뭐 되는 거 맞죠 이거?
아, 맛있는 거임, 맛있는 거임. 내가 대충 유튜브 봤어. 유튜브 보니까 뭐냐면 틀린 그림 찾기 하면 돼. 그래서 대충 봤을 때 딱 봐도 뭔가 좀 달라 보이는 거 있으면 그걸 그냥 고르면 된다. 다 달라진 거 없는 것 같은데? 달라졌네. 달라졌네. 달라졌네.
정육점인가?
<laughs> 달라졌네. 예?
<laughs> 큰 결심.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들어가! <laughs>
야, 저게 되는구나.
많이 아프다고 함.
바뀐.
아, 씨발, 처음부터 해야 되네. 개 같은 거. 뭐가 있나? 어.
Hello, how are you?
오, 씨발.
I am under the
<laughs> 갑자기.
오, 씨발, 놀래라.
water.
야, 씨.
오오오. 오, 씨발.
아니,
오.
아까,
오, 오케이. 이해 완료.
다리도 없는데?
오. 나와 눈이 마주친 순간. Do not, 뭐라고? Do not look. 어? 뒤를 보지 말라고? 오! 오!
오야.
오!
어.
오! 오!
아씨.
발소리가 두 갠데?
한번 봐! 한번 봤어. 별로 안 무서워.
쟤네.
<laughs> 뭐라고? Do not get out?
나가지 말란, 나가래, 나가래.
Do not get off? 나가지 말라는데?
나가래.
왜?
슛.
오, 소리가.
번지?
이! 못 참긴 해.
이?
예? 어?
이야! 엔딩이네.
쿠쿠도. 나 다시 돌아갈래 엔딩 아님 이거? 어?
어.
쿠쿠도. 쿠쿠도.
도도쿠.
쿠쿠도. 여기 어디야, 씨발. <laughs>
아까 그 게임 맞지?
쿠쿠도. 쿠쿠도.
<laughs> 쿠쿠도.
쿠쿠도. <laughs> 다음 역인가?
쿠쿠도
<laughs> 쿠쿠도.
쿠쿠도. 씨발. 아, 앞으로 붙어가 뭐.
아니라 약간 렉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미친.
쿠쿠도.
쿠쿠도.
<laughs> 오 씨발년. 씨발년이. 다시 보니까 이쁘다 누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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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피었습니다. <laughs> 피었습니다. 오 씨발. 오 잠깐만, 왜 이렇게 빠르, 왜 이렇게 빠르.
Pod launch initiated.
퐁 했을 때 엔터 연타.
<laughs> 전후의 실시. 오 씨발 뭐야? <laughs> 기분 개지랄 같. <laughs>